걸음마를 막 시작한 아이가 있습니다. 아무리 걸어보려고 해도 이 몸을 잘 가누지 못해서 자주 넘어집니다. 특히 어디를 많이 부딪히죠? 이마를 부딪혀요. 여기서 꽝, 저기서 꽝, 자주 넘어집니다. 뒤로 꽝, 막 멍이 나요. 아기는 막 으앙으앙 크게 울고불고 난리가 나죠. 저는 지금 교회가 그런 고통을 겪고 있는 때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일어서려고 하는데 자꾸 넘어집니다. 상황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머리를 꽝 찢는 것 같아요. 올해 우리가 겪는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머리를 찢죠? 그리고 사업에서도 그렇습니다. 어떤 분께 여쭤보니까 창업하는 것보다 폐업하는 게 더 많다고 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렵고 힘든 상황입니까? 올해 우리는 정말로 크나큰 고통을 경험 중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림절을 허락하십니다. 오늘부터 4주간 동안 지키는 절기인데 대림절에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있어요. 이 땅에 참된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어두운 것 같은 이 세상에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대합니다. 이 세상에 희망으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고통 중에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예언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구원할 것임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는 번역한즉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이렇게 예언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주님의 약속인데 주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주님이 오셔서 모든 고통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행복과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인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뒤에 계신 분들에게도 한번 인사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우리 집에서 예배드리는 분들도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가족들과 인사해 보세요. 유대인들에게는 세 가지 자주 쓰는 인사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 할렐루야 이렇게 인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샬롬 이렇게 인사합니다. 샬롬.
평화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샬롬 누구한테 인사하면 좋을까요? 특별히 목요일에 수능 보는 우리 수험생들, 쉼없이 달려온 우리 수험생들과 학부모들에게 평화를 바라면서 샬롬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감염병 때문에 고통당하는 우리 이웃들에게 평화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샬롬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인사는 바로 이 대림절에 그리고 초대교회 인사말이었던 마라나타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이 오실 것입니다. 마라나타, 아람어를 헬라어로 음역한 것입니다. 대림절에는 마라나타 인사하는 거예요. 인사하면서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대림절을 다른 말로 겨울철의 사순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만큼 이 겨울에 사순절처럼 경건하게 회개하면서 주님의 오심을 묵상하며 기다리는 절기라는 거예요. 강단색도 그래서 경건과 회개를 상징하는 보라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림절에는 이렇게 한 주씩 초를 켭니다. 우리가 첫 번째 초에 불을 밝혔죠? 진보라색인데 바로 기다림과 소망의 촛불이라는 의미예요. 두 번째는 연보라색인데 회개와 빛을 상징합니다. 세 번째는 분홍색인데 사랑과 나눔의 촛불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흰색인데 만남과 화해를 뜻하는 촛불입니다. 각각 다 이름이 있는데 소망과 평화, 기쁨과 사랑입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상징하는가? 이 땅에 기쁨으로 오실, 사랑으로 오실, 소망으로 오실, 평화로 오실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대림절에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기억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최초라고 하면은 뭔가 귀가 솔깃하죠? 최초. 제가 난센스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난센스 퀴즈니까 쉽게 생각하셔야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문제. 인류 최초의 동물원은 무엇일까요? 인류 최초의 동물원. 그렇죠? 노아의 방주죠? 예, 노아의 방주에 이렇게 다 모여 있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 내볼까요? 두 번째 문제. 우리가 보통 사람의 손이 세 개, 두 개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세 개예요. 누구죠? 삼손이죠? 예, 손이 세 개예요. 자, 그 다음에 인류 최초로 스커트를 해입은 여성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네? 아, 그렇죠. 하와죠? 하와가 무화과 나뭇잎으로 치마를 해 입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난센스 퀴즈였고 이번엔 진짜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예언자 중에서 이 땅의 구원자로 오실 예수님을 가장 먼저 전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예언자일까요? 이사야입니다. 맞습니다. 이사야가 바로 예수님을 최초로 전했습니다. 이 땅에 한 왕이 올 것이다. 그 왕은 우리를 구원할 것이다. 그 왕을 메시아라고 부를 것이다. 이것이 바로 메시아 사상이라고 부릅니다. 메시아를 전했더니 사람들이 기대에 찼겠죠? 왜냐하면 당시의 왕은 악해서 백성들을 잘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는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를 굉장히 자세히 언급했는데 그 모든 말씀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그 예수님의 탄생 기사에서 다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 틀림없이 똑 들어맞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사야가 최초로 언급한 아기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었는데 6절 말씀에 기록한 한 아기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에 보니까 네 가지 이름이 나오죠. 첫 번째 이름이 기묘자 모사입니다. 기묘자 모사. 언뜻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새 번역에는 놀라우신 조언자라고 해석해 놨습니다. 놀라우신 조언자. 영어로는 Wonderful Counselor입니다. Wonderful Counselor. 이 카운슬러라고 하는 뜻을 살펴보면 먼저 첫 번째 변호인이라는 뜻이 있어요. 법정 용어로는 변호인인데 이 땅에 오실 메시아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냐? 변호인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을 변호하실까? 바로 우리를 변호하시는데 우리를 고발하는 사람, 고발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 존재가 사탄이에요. 사탄은 우리를 고발합니다. 저 사람들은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야. 절대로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없어. 그 사람들은 죄를 졌기 때문에 사망의 노예로 살아야 돼. 사탄은 우리를 고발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변호인으로 오셔서, 변호인이 누구입니까? 의뢰인을 끝까지 변론하시죠? 어떤 변론하시냐? 아니다. 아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인간을 절대로 떠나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자기의 사랑으로 지으신 그 인간을 사랑하셔서 끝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다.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변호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변호인이 되어 주신데 여러분 얼마나 든든합니까? 완벽한 변호인이 계신 거예요. 두 번째로는 카운슬러, 상담가란 뜻이 있습니다. 상담가. 누구에게나 힘든 순간이 있죠? 하염없이 눈물을 흘릴 때가 있어요. 그때 필요한 분이 누구입니까? 우리 말을 들어주는 사람, 나를 위로해주는 사람, 그냥 내 얘기를 한없이 들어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런 사람이 누구입니까? 상담가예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 얘기를 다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상담가이신 주님께 내어놓을 수 없는 문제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내어놓을 수 있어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에서 힘들어질 때, 부모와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우리의 모든 인간관계가 잘 풀리지 않을 때, 내 신앙이 약해지고 그리고 주님으로부터 멀어진 순간에도 우리는 그 어떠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도 다 주님께 내어놓을 수 있습니다. 왜냐? 주님은 상담가로 들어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내 눈물을 다 닦아주십니다. 모든 것이 진정되고 괜찮아지면 이제는 조언해 주세요. 놀라우신 조언을 해주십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내가 어떻게 하면 힘을 낼 수 있을지, 그리고 내 고개를 들어서 멀리 바라보게 하십니다. 네가 가야 할 곳은 저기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렇게 조언을 해주십니다. 주님 같은 상담과 주님 같은 조언자가 없습니다. 왜 우리가 가끔 이런 말을 하죠? 주님, 제 말 듣고 계십니까? 너무 힘든데, 너무 괴로운데 제 말 듣고 계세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다 듣고 계십니다. 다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내가 괜찮아질 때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내 말 들어봐. 내가 너에게 힘주기 원해. 네가 가야 할 곳은 여기야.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놀라우신 조언자를 나의 구주로 믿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 메시아는 어떠한 모습일까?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나와요. 전능하신 하나님. 여기에 전능이라는 표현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 그리고 두 번째는 천지 만물을 지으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전능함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매주일 예배 때마다 고백을 하죠. 바로 사도신경의 첫 문장에 나와 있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가 고백합니다. 이것을 히브리어로는 엘샤다이라고 합니다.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그런데 엘샤다이라는 말은 다른 의미도 있어요. 뭐냐면 이 젖먹이 아기를 품어주는 어머니의 품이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품. 여러분, 젖먹이를 키우면 어떻습니까? 아기가 갑자기 막 크게 울어요. 왕 울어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대책이 없죠? 오로지 엄마가 안아주고 엄마 품에 있어야만 아기가 진정합니다. 그리고 애가 차분해져요. 유일한 방법은 엄마 품속뿐이에요. 갓 태어난 아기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혼자 숟가락을 뜰 수 있습니까? 밥을 못 먹어요. 엄마 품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혼자 대소변을 가릴 수 있습니까? 갓 태어난 아기가 엄마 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어머니의 품속에 우리를 안아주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증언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뭐라고 나오냐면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 나옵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 고대 근동에서는 아버지라는 말이 육신의 아버지라는 뜻도 있지만 보호자라는 의미가 강했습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에 왕이 되면 왕들은 내가 이 백성을 다스리는 아버지다 이렇게 말하기를 즐겨했어요. 그러면 백성들이 아버지? 나를 보호하시는 존재인가? 이렇게 생각하게끔 만든 거죠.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우리의 아버지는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 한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더 쉽게 이해하려면 우리가 양을 돌보는 목자를 떠올리면 됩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요한계시록 7장 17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목자가 되어 주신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아버지와 같은 분이에요. 목자와 양을 떠올려 보면 목자는 양을 24시간 돌봅니다.
그리고 양들이 배고파하면 푸른 초장으로 데리고 가요. 양들이 목말라 하면 시냇가로 데리고 갑니다. 양들이 아프면 고쳐줍니다. 한 양이 낙오가 됐어요. 그러면 목자는 절벽에까지 찾아가서 그 양을 데리고 옵니다. 이게 바로 영존하시는 아버지 목자라는 의미예요. 주님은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는가? 죄와 억압의 사슬에서부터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나아가 그리스도 제자로 삼으시고 우리를 양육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아버지를 떠올리면 어떻습니까? 뭔가 무섭고 근엄하고 굉장히 좀 무거우신 분, 말씀을 잘 안 하시는 분을 우리가 이해하기 쉽잖아요. 뭔가 가까이 다가가기가 어렵게 느낄 때가 많습니다. 우리 아버지들의 모습이 다 그랬어요. 근엄해야 하고 엄격해야 하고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어떻습니까? 가족을 위해 모든 걸 희생하신 분이에요. 말씀 많이 안 하셨지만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놓으신 분입니다. 나를 위해 목숨까지 바치라고 하면 목숨까지 바칠 사람이 바로 아버지입니다. 나를 위해서는 희생을 마다하지 않는 분이에요. 그런 아버지가 과연 무서운 분일까요? 가까이 하기 어려운 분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부드럽고 따뜻하고 그러한 따뜻한 음성으로 늘 함께 하시는 분이 아버지라고 생각합니다. 막 세찬 바람이 불어와요. 내가 막 추워합니다. 아버지는 어떻게 할까요? 나를 말없이 안아주십니다. 어? 아까 추웠는데 지금 왜 괜찮지? 왜 따뜻하지? 눈을 들어보니까 아버지가 나를 안아주고 계신 거예요. 아버지는 아마도 여러분이 다 아기였을 때 이 목말도 태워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누가 태워주셨냐면 보통 아버지가 목말을 태워주시죠? 왜냐? 재밌기도 하지만 사랑하는 딸, 사랑하는 아들아, 더 멀리 바라봐라. 이 아빠보다 너는 더 큰 사람이 될 거야. 아마 그러한 마음으로 이 목마를 태워주지 않으셨을까 생각해 봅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으시는 사랑으로, 희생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참된 아버지가 되어주셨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세찬 바람이 불어올 때 우리를 폭 안아주셨습니다.
우리가 고개를 숙이고 이 세상에서 죄 가운데서 땅만 바라보고 살 때 멀리 바라보도록 고개를 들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영존하시는 아버지 주님이신 거예요. 예수님은 비유로 쉽게 말씀해 주셨는데 누가복음 15장에 부모를 떠난 탕자 비유가 나옵니다. 거기에 아버지도 등장하죠. 아버지는 어떤 분이셨을까요? 아버지는 재산을 흥청망청 쓴 둘째 아들을 어떻게 대하셨는가? 그 둘째 아들은 재산을 다 쓰고 나중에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먹고 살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고생고생하고 나중에 깨닫죠. 내가 돌아갈 곳은 아버지 집밖에 없구나. 아버지에게로 갑니다. 그때 저 멀리에서 돌아오고 있는 아들을 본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달려나가는 거예요. 달려나가서 아들을 안아줍니다. 그리고 잔치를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어른이, 성인, 정통 유대인이 달려간다라고 하는 표현은 잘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발목, 발바닥을 드러내 보이는 것을 굉장히 수치로 여긴다고 생각을 해요. 발바닥을 남한테 드러내 보인다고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을 모욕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통 유대인과 대화를 할 때 내가 만약에 다리를 꼬잖아요. 그러면 그 정통 유대인은 그 자리를 그냥 일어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모욕을 당했다고 생각을 한다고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는 그 발이 보이도록 아마 달려갔을 것이야. 그리고 잔치를 베풀어 주시지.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말씀하십니다. 이사야가 예언한 바로 영존하시는 아버지가 우리 주님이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사야가 소개하는 메시아의 모습이 있죠? 평강의 왕이에요. 평강의 왕. 여기서 왕을 히브리어로 사르라고 하는데 이 사르는 지방을 다스리기에 임명된 지방의 통치자, 총독을 의미합니다. 중앙정부의 왕이 지방을 다스리라고 총독, 지방 통치자를 임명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에 계신데 이 땅을 다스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 왕의 이름이 있죠? 그 왕은 평강의 왕입니다. 평강의 왕, 샬롬이에요. 샬롬은 어떠한 거냐면 모든 것이 충족된 상태, 모든 것이 안정된 상태.
흐트러짐이 없는 상태, 고요한 상태가 바로 샬롬입니다. 의미를 확대해보면 개인과 공동체의 모든 것이 충족되어 있는 가장 이상적인 상태를 의미해요. 성경에서 그러한 때가 나오죠. 바로 창조의 원형이 훼손되지 않았던 에덴 동산입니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완성하실 나라, 하나님 나라, 새하늘 새 땅이 바로 샬롬입니다. 더는 다툼이 없고 싸움이 없고 아픔과 고통과 근심이 없는, 불안함이 없는 상태, 그 샬롬을 이루실 분이 누구냐? 바로 평강의 왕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이다. 이사야가 그렇게 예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사야가 예언한 그 메시아와 똑같지 않습니까? 이사야가 네 가지 이름으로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된 아기 예수님을 꼭 기억하는 때가 바로 이 대림절 그리고 성탄절입니다. 어떻게 하면 쉽게 기억할 수 있을까요? 이 신체기관으로 우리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기묘자 모사, 놀라우신 조언자, Wonderful Counselor는 이 귀로 기억하면 좋겠어요. 귀를 떠올리면 아, 늘 나에게 조언해 주시는 분, 나에게 위로의 말씀을 해주시는 분, 그분이 놀라우신 조언자, 기묘자 모사이시지. 이렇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기억하면 좋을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눈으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주님이 되신데 우리는 다른 데에 한눈을 팔 필요가 없어요. 내가 여기에서 힘이 나올 수 있을까? 내가 여기에서 권능의 힘을 얻을 수 있을까? 아니지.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면 주님께서 나에게 힘 주시지, 용기 주시지, 담대함을 주시지, 모든 것을 채워주시지. 눈으로 기억하는 거예요. 아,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영존하시는 아버지는 이 두 팔로 기억하면 좋겠어요. 언제나 두 팔로 나를 안아주시는 분, 나를 보호하시는 분, 참된 목자로 나를 언제나 안전하게 이끄시는 분, 아, 이분이 영존하시는 아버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강의 왕 샬롬은 어떻게 기억하면 좋을까요? 우리의 입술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게 강 같은 평화, 노래가 나와요. 우리 입술에 늘 노래가 흥얼거리게 됩니다. 아, 평강의 왕이 내 마음에 찾아오셔서 나한테 노래를 허락하시는구나. 내가 기쁘게 하시는구나. 바로 우리가 그렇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기 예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때가 이 대림절이고 성탄절입니다. 아기 예수님이라고 부르기만 해도 미소가 띄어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아기를 주신 거예요. 2000년 전에 베들레헴 땅에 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아기가 놀라우신 조언자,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이 되십니다. 그 주님을 기억하는 때가 이 추운 계절 겨울 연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세상에는 다른 기다림도 있습니다. 연인들은 크리스마스를 자신들의 기념일로 지켜요. 어떤 사람들은 연말에 파티를 열면서 의미 있게 시끌벅적한 파티로 기억을 하려고 합니다. 그럴 때 주인공은 자기 자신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주인공이 누구입니까? 주인공이 예수님이십니다. 신앙인은 달라요. 예수님과 함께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허투루 보낼 수 없는 소중한 시간들로 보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이 땅에 평화와 사랑과 기쁨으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이 대림절 기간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마침내 오셔서 우리에게 주심을 믿으며 기도하며 회개하며 조용히 묵상하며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낮고 천한 이 땅에 아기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대림절 첫째 주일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김효자 모사로 오셔서 우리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힘과 용기 주심에 감사합니다. 영존하신 아버지로 안아주시고 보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평강의 왕으로 평안 주시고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라옵기는 세상은 소란하고 어지럽지만 우리는 조용히 환한 촛불을 켜 주님을 묵상하는 대림절 되게 하옵소서. 모든 탐욕과 불신앙을 내려놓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주님을 따라 살아 세상이 다시금 환해지는 것을 바라보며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 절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